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은 어떤 다이어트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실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오늘의 주제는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언제부터인가 다이어트하면 간헐적 단식이라는 단어가 빠지지 않게 되었는데요. 피디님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알고 있으신가요?
제가 알고 있는 간헐적 단식은 하루 한 끼만 먹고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다이어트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기본은 섭취 칼로리를 낮추는 것입니다. 큰 맥락에서 본다면 간헐적 단식도 소식의 범주에 속하는 것이죠. 따라서 간헐적 단식은 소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을 공유합니다.
소식의 건강상의 이점이라면 혈압 조절, 당뇨 예방 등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를 통한 혈압 조절, 당뇨 예방과 더불어 인슐린 저항성 개선은 물론 오토파지 활성화, 암 예방, 치매 예방, 심혈관 질환의 예방, 수명 연장 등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장점만 듣고 보니 당장 간헐적 단식을 하고 싶어지는데 간헐적 단식의 단점은 없나요, 원장님?
저는 기본적으로 간헐적 단식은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진 현대인들에게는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간헐적 단식은 그러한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헐적 단식이 만성적 스트레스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원인은 뭔가요, 원장님?
공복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코티솔이 증가합니다. 그러면서 또한 아드레날린 수치도 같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아, 활력이 느껴진다, 힘이 샘솟는다 와 같은 후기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이 상승되고 있는 것인데도 말이죠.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면 코티솔 수치가 높게 형성되는데 더 증가를 하게 되니 스트레스가 악화되겠군요. 그렇다면 혹시 또 다른 단점들도 있나요?
코티솔 호르몬은 근손실을 유발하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으로는 비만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랜 기간 공복을 유지하게 되면 이 코티솔 수치가 더 높게 유지되기 때문에 결국은 비만, 고혈압, 당뇨, 피로, 우울증, 기분 저하, 성욕 감퇴 등의 부작용이 유발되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되찾으려다가 되려 건강을 잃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간헐적 단식을 하기 전에 이러한 단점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겠군요.
현대인들은 체지방 감량뿐만 아니라 근육량의 증대가 시급한데요. 간헐적 단식을 활용한 체지방 감량에만 집중하다가 근육량까지 잃을 수 있으니 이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체지방량뿐만 아니라 근육량도 충분히 많은 사람이라면 간헐적 단식을 고려해 볼 수 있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고려해 두는 것을 개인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다이어트가 필요한 경우 어떤 다이어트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나요?
다이어트의 핵심은 건강입니다. 피디님은 여유가 있을 때 돈을 쓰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여유가 없을 때 돈을 쓰고 싶으신가요?
저는 당연히 여유가 있을 때 돈을 쓰고 싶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체도 건강상 여유가 있을 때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또 건강상 여유가 없을 때 칼로리를 축적합니다. 만성 스트레스 환경은 건강상 여유가 없다는 신호를 만들고 칼로리 축적을 유도하죠. 현대 사회에서 비만이 만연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어떤 다이어트 방법을 선택해야 할까요? 근본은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 그리고 탄단지뿐만 아니라 비타민, 무기질, 물 골고루 결핍 없이 체질에 따라 필요한 만큼 충분히 섭취하며 몸의 안정성을 부여해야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서서히 칼로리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다이어트도 역시 건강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두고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군요, 원장님.
실제로 급격하게 섭취 칼로리를 줄인 집단과 서서히 섭취 칼로리를 줄인 집단의 다이어트 정도를 비교해 봤을 때 서서히 섭취 칼로리를 줄인 집단의 다이어트 성과가 더 좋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제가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의 비중을 높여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실질적으로 단백질 섭취는 열을 발생시키며 대사를 높여 생각보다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키기 때문입니다.
네, 원장님, 칼로리를 급격하게 줄이는 것보다는 안정성을 먼저 갖추고 서서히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또한 다이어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군요.
수많은 다이어트 유행이 있지만 근본은 변하지 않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단백질 비중을 높인 균형 잡힌 식단을 지켜야 합니다. 동시에 서서히 섭취 칼로리를 줄여나가는 것이 느리지만 가장 빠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오늘은 간헐적 단식, 간헐적 다이어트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다이어트와 음식에 관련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의빌더 김서국 한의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